쥬스티비의 Steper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 준비한 영상, 오늘의 팀, 최근에 스트릿 우먼 파이터에서 나왔던 팀이죠. 제가 정말 좋아하는 팝핀 팀입니다. 스우파의 대세 팀이죠. 훅에서 또 이 콜라보레이션 무대를 같이 했는데요. 또 이렇게 불리더라고요. 남자 hook <laughs> 바로 다원즈 크루입니다. 이 팀 퍼포먼스 유명하죠. 다원즈 크루의 많은 멤버분들이 또 이 street scene에서 또 배틀 대회에도 많이 참가하시고 또 해외 행사에도 많이 참가하십니다. 또 이 필립님과 소울비님 아주 오래전부터 활동을 하셨죠.
It didn't work, no.
다원즈 크루의 팝핀 영상 모아봤습니다. 저와 함께 보러 가보시죠. FEEDBACK Competition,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벤트죠. 와, 분위기 있게 시작합니다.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을 배경으로 와, 웅장하게 시작하는 이 흰색과 검은색을 활용해서 뭔가 이 선과 악의 느낌을 주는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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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이퀄라이저 느낌이 나네요.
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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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. 아, 미쳤다. 아, 음악이 바뀌었습니다. 아, 씨. 뭐야. <laughs> 아, 뭔가 압도당하는 느낌이네요. 이 퍼포먼스가 보고 있으니까. 하하, 씨. 루틴. 하하. 어떻게 몸이 저렇게. 아, threading. 아, 비트가 없는데도 이어가는 게. 씨.
와, 와, 시그니처. 와, 와, 이 killing point가 몇 개야? 아, 퍼포먼스 미쳤네요. 와, 이렇게 짜는 거 진짜 힘들 텐데. 와, 팝 하나하나가 <laughs> 예술입니다.
들입니다.
자, 다음 영상 가보시죠.
실력과 외모와 늙은 무엇 하나 빠뜨리지 않고 받고 있습니다.
역시 FEEDBACK Competition
자,
다원즈 크루. 또 이분들이 또 펀치를 합니다. 인물들이 또 다 좋아요. 근데 또 popping까지 잘 하시네. 또 시작은 분위기 있게. 와, 또 뭐 시작부터 압도당합니다. <laughs> 조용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곡도 정말 팀 분위기랑 잘 맞는. 와, 와, 아이디어도 좋네요.
시원시원합니다. 와, 전매 특허 시그니처. 와, Flip turn. 아, flip하는 poppin 댄서 처음 본 것 같아요. 와, 몸을 그냥 잘 쓰시는구나. 아, 씨. 허허. 솔로. 아, 오, bone breaking. Vibrating. 마지막 퍼포먼스 보면서 쥬스티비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재밌고 다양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쥬스티비 peace out!